안녕하세요, 임창희입니다. 아, 어제가 중복이었습니다. 아, 가만히 앉아 있어도 무지하게 덥습니다. 어, 가만히 앉아 있어도 그냥 땀이 이제 흐를 정도로 한낮에는 굉장히 어, 뜨거운 날씨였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어떻게 많이 맛있는 거 많이 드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요즘은 그 워낙 평상시에 잘 드시다 보니까 이제 중복 어떤 복날이라는 개념이 어, 조금은 약간 희미해진 것 같습니다. 예. 어, 지금 밖에 있는 저 호박잎도 지금 보니까 호박잎이 지금 그 광합성을 받기 싫은지 날개를 다 꺾고 있습니다. 저녁에는 다시 이제 펴지겠지만요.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금암 일 리의 어떤 그 마을 구석구석 지명을 좀 알아봤습니다. 어, 알아보고 그 열차 굴에 대한 이야기 좀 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 오늘은 이제 반대편에 있는 개매라는 작은 지명이 있습니다. 그 작은 지명의 유래와 어, 그, 그 산 봉우리에 이제 복개봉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 여기에 얽힌 일화를 아, 금일 시간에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난 시간을 다시 한번 상기하면서 음, 지난 시간에 한번 그 금암 일 리의 그 영상을 다시 한번, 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안터라는 곳과 이제 도양골, 지방밭골, 어, 수목원, 심계골, 이제 판교면으로 넘어가는 어, 간제고개, 그 다음에 이제 어, 기와골, 어, 그리고 이제 개매, 그 다음에 이제 두집매. 예, 두집매는 말 그대로 이제 마을, 예, 이제 중앙 쪽으로 이제 모여들면서 이제 두 집, 두 집보다는 여러 가구들이 이제 모여 살면서 이제 이 동네 이제 hot place, 이제 랜드마크가 이제 되는, 어, 그런 곳이고요. 아, 지금 오늘 영상을 아, 만나볼 곳은 개매라는 곳입니다. 어, 지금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개매가 이제 그 집이 두 가구가 있습니다. 두 가구가 형성되어 있고요. 어, 이 개매라는 그 지명은 지금 위에 보시다시피 이제 복개봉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 복개봉인데 말 그대로 어, 복개, 덮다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 복개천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복개천 이렇게 덮어가지고 길을 만들거나 뭐 할 때 복개천인데, 여기서 이제 복개천 그거보다는 어, 그 이렇게 제가 지금 밥뚜껑을 그려놨습니다. 밥뚜껑. 이 정, 산 봉우리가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는 이 밥뚜껑을 이렇게, 어, 덮어놓은 모양을 하고 있다 해서, 어, 옛날 그 마을 주민 그 선조들께서, 어, 여기를 복개봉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서 이 어떤 복개봉이라는 것은 밥뚜껑 모양을 하고 있다 해서 이제 복개봉입니다. 아, 그럼 여기서 이제 복개봉의 이 근대사에 우리 그 주산면에서 음, 작은 그 의미가 있는 그런 장소입니다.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여기서 만세운동을 한 곳입니다. 만세운동. 어, 그러면은 만세운동 하기 전에 일단 여기부터 먼저 보시는 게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가 복개봉인데요. 복개봉에서 어, 이 주렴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저희 주산면에서 대표하는 산인데 국사봉이라고, 어, 그 봉우리를 이제 국사봉인데, 어, 우리가 천구백십구 년 이제 삼월 일일 이제 그 파고다 공원에서 이제 독립만세 선언서를 외치고 이제 그 일제의 어떤 그 주권을 이제 회복하고자 하는 항거 운동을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매일같이 이제, 어, 대한독립만세를 이제 외치면서 이제 길거리를 다니면서 이렇게 외쳤는데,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일본 경찰들이 이제 가만히 있, 있으면 안, 되, 안 되지 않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그때 이제 일본의 강력한 이제 탄압으로, 어, 이제 탄압을 하게 됨으로써 이제 뿔뿔이 이제 흩어지게 되죠. 아, 그러면서 그때 이 주산에서 유학을 했던 그 이철원 학생이 있습니다. 고삼 학생인데, <clears throat> 자, 그 학생이 이제 그 서울에서 그 독립만세를 할 수가 없으니까 어디로 오느냐? 이 고향으로 내려옵니다. 고향으로 내려와 가지고, 어, 고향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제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제 밀정들이 많습니다. 그 밀정이라는 것은 이제 일본에 이제 고발하는 그런 하-, 이제 고발하는 사람들을 이제 밀정이라 했지 않습니까? 그렇듯이 이제 밀정들이 많으니까, 어, 가까운 친인척과 이제 가까운 지인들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그 독립, 우리도 어떤 이제 비폭력 운동인 일제에 항거하고 우리의 어떤 주권을 조금이나마 회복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 그런 애국심이 좀 있는 그런 사람들을 추려가지고, 어, 독립 우리도 한번 만세를, 어, 이 간제장날 그 한번 부르자, 독립만세를 외치자, 그런 일제 좀 보여주자 이런 뜻으로 모인 사람들이 이철원 외에 그 열일곱 명, 이제 이철원 씨까지 합쳐가지고, 어, 열여덟 명이 예, 귀합을 합니다. 그래서 삼월 십오일 날 그때 이제 간제장, 이제 주려, 이제 주산 장날이었는데 그 장날에 대한독립만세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함께 이제 예, 부를 것을 다짐하고, 어, 그날만을 기다렸는데 그날 아침에 딱 가보니까 이 그때는 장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장으로 몰려들었는데 어떻게 된 게 장꾼들보다 일본 경찰이 더 많은 겁니다. 분명 누가 이제 그 정보가 이제 샌 겁니다. 정보가 새가지고 일본 경찰이 이제 눈에 불을 켜고 이제 지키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날 그 장에서 그 독립만세는 외치지 못하고 어 다시 모여서 합의한 결과 오늘 밤에 주렴산 산꼭대기에서 하자, 주렴산 국사봉에서 하자고 이렇게 다시 그 회의를 합니다. 그래서 그날 밤, 어, 그 봉화를 피울 장작이라든가 뭐 이렇게 각종 그 기름이라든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준비를 해가지고, 어, 이 밤에, 어, 모이기로 합니다. 그래서 밤에 그날 밤 그 주렴산 꼭대기에서, 어, 봉화를 피우고, 어, 거기서 열여덟 명이 이제 독립선언서 낭독을 하고 독립만세를 이제 외치게 됩니다. 이게 그 열여덟 명이 이제 그 함성이 얼마나 컸겠습니까? 거기에 이제 그 열여덟 뿐만 아니라 거기를 이제 서포트하는 어떤 이제 짐꾼이라든가 이런 사람들도 같이 합세해서 이제 독립만세를 이제 부르게 된 거죠. 그리고 각 주변 마을에서 독립만세를 외칠 때 그 이렇게 선동할 그런 사람들이 마을 곳곳에 라고 이렇게 역사적으로, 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그분들까지 와서 만세운동을 주렴산에서 만세, 대한독립 만세라고 외칠 때 주변 마을도 같이 따라서, 어, 이렇게 만세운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어, 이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면서 이제 거기서만 외친 게 아니라 이 웅천 방향 쪽으로 계속 이렇게 내려가는데, 예, 그때 이제 일본 경찰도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어, 자다가 깨난 일본 경찰이, 어, 이 만세 운동 그 주모자들을, 어, 하나 둘씩 이렇게 다 이렇게 잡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날도, 어, 만세 운동을 했지만은, 어, 웅천까지 내려가지 못하고, 어, 이 중간쯤에서 웅천 가기 전에 다 붙들려서, 어, 이제 그 경찰서로 다 연행해 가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어, 다 잡힌 것은 아니고, 어, 두세 명은 또 이렇게 도망치, 어, 도망을 쳐가지고 그 다음 날 이제 복개봉에서, 복개봉에서, 어, 박, 이 복개봉에서 박윤화라는 분이 혼자, 아, 서 이 복개봉에 올라가지고 또 역시 그날도 그 다음날 봉화를 피우고 홀로, 어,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게 됩니다. 아, 참 대단하신 분들이죠. 어, 분명, 어, 자기 동료들이 벌써 감옥에 투옥됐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어, 다시 홀로, 음, 이렇게 올라와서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게 됩니다. 음, 이제 주산면 이제 경찰들도 이제 가만히 있으면 이제 직무유기가 되겠죠. 어, 곧바로 이제 달려와서 이 박윤화를 이제 연행해 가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어, 주산에 이틀 동안에 <clears throat> 어, 일제에 항거하는, 음, 그런, 어, 비폭력 운동인 대한독립만세가, 어, 끝나게 됩니다. 아, 그러면서 이분들이, 어, <clears throat> 근, 어, 마을 주민 얘기로는 두어 달이고, 어, 행정문서상은, 아, 삼십삼 일 동안, 어, 경찰서에서 모진 고문과, 어, 그 공모자를 색출하기 위해서 온갖 고문과 그런, 그런 고통을, 어, 고통이 삼십삼 일 동안 이어지다가 사월 이십일 날, 어, 일본, 어, 경찰서에서 즉결 이제 처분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박윤화 외 여섯 명이, 예, 곤장 구십 대를 맞고, 어, 나머지 분들은, 어, 곤장 육십 대를 맞았습니다. 이 맞으신 분들이, 예, 나올 때는, 어, 거의 이제 살점이, 엉덩이에 살점이 다 터지고, 어, 엉덩이 뼈가 다 부스러지고 다리뼈가 다 부스러지는 그런, 어, 처참한 상황으로 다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그 후유증으로, 어, 얼마, 어, 사시다가 얼마 못 사시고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어, 평생을 이제 불구로 이렇게, 예, 지팡이 짚으면서, 어, 이렇게 평생 불구로 사셨다는 그 후손들의, 어, 어, 증언이 있었습니다. 그런 아픈 역사가 있는, 어, 그런 복개봉입니다. 아, 복개봉, 어, 복개봉에서 바라본 이제 복개봉, 어, 복개봉에서 계매를 바라본, 어, 모습이고요. 아, 이제 복개봉 정상입니다. 아, 제가 어저께 올라가 봤는데요. 어, 가는 길이, 어, 그 이렇게 등산을 다니시는 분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소로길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는 데는 어렵지는 않았는데 그때 딱 이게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한 열 평 남짓한 평평한 곳이더라고요. 이렇게. 근데 가는데 뭔가 전율이 쫙 오더라고요. 아, 그 여-, 복개봉에서 주산면 시내를 이렇게 바라본 어떤 그 바라보는 그 제 마음이 조금은 그때 어떤 그 역사적인, 음, 박유나, 어, 그 애국지사의 어떤 그 마음과 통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예, 어, 좀 약간 가슴이 울컹했습니다. 어, 그 바라보는 그 내가 저 그 주산면 시내를 바라보고 대한독립만세를 홀로 이렇게 외치는 그런 생각을 하니까 뭔가 가슴이 약간 찡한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렇게 해서 이제 금암 이리에 대해서 이제, 이제 알아봤습니다. 아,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가 이제 지금은 이제 심, 신곡교라고 적혀 있는데, 아, 이 마을 그 주민 임시재님의 말씀에 따르면은, 어, 이게 이천 년도 작년에 이제 지어진 그런 새로 생긴 다리인데요. 그, 그 마을에서는, 아니, 저, 그 주산면에서는 이 마을, 이 다리의 이름을 신곡교라고, 어, 짓는다 했을 때, 그 임시재님께서는, 어, 이 다리는 복개교라고, 어, 지어야 그 의미가 더 크다라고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결론, 결국은 이제 신곡교로 됐는데, 신곡교는 사실은, 어, 여기 다리의 의미가 없고, 어, 복개교가 더 역사적으로 어울리는 그런 이름이다 라고 이렇게, 어, 약간, 어, 심주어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금암 이리의 그 마을 지명 어떤 유래와, 어, 거기에 얽힌 사연들을 이제 알아보았습니다. 아, 이 어느덧 지금 이제 여름이다 보니까 굉장히 날씨도 무덥고, 어, 어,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예, 어, 많이들 이렇게 움츠려 계실 텐데, 아무튼 건강 주의하시고요. 어, 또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금암 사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복개봉 가는 길.
You believe
복개봉 오르는 정상입니다.
that I've changed your life forever, and You're never gonna find another somebody like me. And you wish
아, 이게 정상입니다.
you had more than just a lifetime to give back all I've given you.
정상이 평평합니다. 이렇게 평평한 데서, 어, 한 열 평 정도 남짓, 음, 그래서 평평한 곳이 이게 복개봉 정상.
That's what you believe that I owe you. The sunlight in the morning and the nights of all this loving that time can't take away. And I owe you more than life now, more than ever. I know that it's the sweetest debt I'll ever have to pay. I am amazed when you say it's me you live for. You know that when I'm holding you, you're right where you belong.